다양한 문화가 함께하면서 생겨날 수 있는 사회 문제를 알아볼까요?
우리 사회의 문화가 다양해지면서 새로운 사회 문제가 생겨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사이의 갈등이 늘어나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으, 냄새나.
외국인이 늘어나면서 자신과 다른 언어, 종교 등을 이해하지 못해 생겨나는 문제가 있습니다.
나를 보는 눈길 때문에 힘들어요.
혼자 사는 사람들을 다르게만 바라보는 사람들 때문에 생겨나는 문제가 있습니다.
결혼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에요.
세대 간의 갈등이 커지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정말 말이 안 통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처럼 우리 사회는 다양한 문화가 함께하면서 새로운 사회 문제가 생겨나고 있습니다.